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et's get it.
13kill 했다. 13kill.
13kill?
아.
어우, 나쁘다네. 9kill 먹었나? 먼저 그럼 뒤질 수 있.
늘 비교할 시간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로족이 두 명, 로족이 두 명이랑 아파트 full squad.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두 팀.
야, 아파트 학교로 뺀다, 2명.
아니야, 아니야. 빼다 말았어. 차 타러 간다. 아닌가? 빼는 거 맞나?
KKOKJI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안 뺐다. 딴 데로 빼. 더 멀리 빼는데? 내가 아까 그 집에 나갈게.
빨리 옥상에. 저 필인데, 아, 못 잡았다.
2번.
아, 한 개 팽각 감사합니다.
이걸 못 잡아?
이거 털어라. 나 수영장 간다. 이거 체육관 하나만 털고 수영장 갈게.
확인. 이미 줄 수 있다잉.
위에 꿀집 라인 다 털려있고. 그 앞에 3층 집 하나 있다. 핑에.
내가 돌아줄게 그럼.
아씨, 안 보인다. 이거 건너가겠다. 얘. 뭐야. 3층 집 하나 들어왔다. 바로 앞에다.
다른 것도 봐줘, 다른 것도. 내가 오른쪽 뛸게. 내 쪽 넘어오는 거 봐줄래?
다른 거 딱히 안 보인다. 왼쪽으로서 올라간다.
기절, 위에 기절. 저기 안 죽냐? 나무 쪽 기절이야.
왼쪽 편.
위험한 거야?
얘도 기절이야. 하킬이고 이거.
오른쪽 찍으러 간다.
냅두고 여기 어때?
하나가 안 보이긴 해, 근데.
응.
이거부터 하자, 그러면.
여기도 하킬이야, 하킬.
귀랑가 빠지는 거 아니면 내 거 타기 진짜 일단. 주변 하나 파악이 안 돼.
아, 글로 가줄게.
개집이다, 개집. 오른쪽도 밖에 나와 있네, 이거. 보인다, 아래 나옴.
바로 앞에 있다 이거.
Nice. 파밀 let's get it man. 차 좀 지켜오세요. 요즘 애들이 그 트랙터 중앙에 껴서 쳐다보거나 오른쪽 나와서 쳐다보거든?
네.
그 주덩이 안에 안 들어가 있거든.
그렇지.
파밍이 다르려나? 파밍이 또 다를 수 있어.
나 레터나 주라.
타라. 기다려, 먼저 할게. 오늘 나오는 거 먼저 같이 가자, 가자. 뒤까지 같이 가자, 뒤까지.
뒤에 차 소리, 뒤에 차 소리, 뒤에 차.
<laughs>
자, 타겠습니다.
맞아 그거? 맞냐고! 쳐줄게. 씨.
야, 차 꼈다, 차 꼈다, 차 꼈다.
비켜봐. 차 타고 있어봐. 차 타고 있어봐.
왜 있어? 저거 먹어라. 그치?
기절인데.
봐줄게, 일단.
배울없다 해. 베릴이당.
빨리 가자.
겠고.
나 믿냐? 나 씨발, 난 내 자신을 못 믿겠지, 이렇게?
어허!
기다려, 기다려.
간다.
아직 안 돼. 이제 go, 이제 go, 이제 go.
안돼. 이 앞에 붙어있는 애 없고.
이거 안 붙어 봐줄게, 안 붙어 봐줄게, 안 붙어. 아, 나왔다.
아, 아래 나온다. 둘.
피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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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나.
끝.
나 믿었어?
그럼 무조건이지. 야, 오른쪽 뛴다.
어디? 아, 차고 나온다, 차고 나온다.
S S S S S 3 3 1번 뛴다. 1번 1번 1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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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갈까? 건너야?
어, 건너 건너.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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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쟤 죽여라. 차고 나왔어, 그리고. 끝났어.
딱 쏘니까 멈추노.
바사야, 바사. 차고 나왔었다, 방금.
이걸 1번 걸어서?
어, 차고 나오고 있었어. 뛴다, 오른쪽으로. 해우소 오른쪽으로.
도로 건너서?
응, 들어갔나? 지금 2번.
건너갔어. 보인다. 한 대, 두 대. 아, 세 대 맞췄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 쟤.
방금 총소리 안 나. 내 앞에 있을게, 여기. 구조물에.
머리에 버기 소리 난 것 같아. 야, 집 뛰어나온다, 팔각정으로.
방 뛰어나왔어?
응. 가사.
머리 뻐기 소리 났다고? 네 머리는 안 보이긴 해.
난 것 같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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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술 타러 나온다.
집 피 까놔야겠는데.
술 탔다, 이거? 탔다. 한 명이야. 한 명 타고 북쪽으로 간다.
내 쪽으로 오네.
북쪽으로 간다. 그거 말해도 되지?
이거 나한테 박을라는데? 쭉 간다, 근데.
아, 보내주자, 걔 보내주자. 쟤 마킹
다시 온다. 나한테 갖다 박는다, 피야.
저 마킹 되냐? 기다려봐, 가줄게.
얘 화났어, 화났어. 화 졸라 났어. 따라온다.
나 기름 없다.
서클.
좆됐다.
차 앞에 이제 없을 텐데. 불난다.
터진다. 터진다.
와, 집 봐라. 씨, 서클 씨.
잡으러 간다. 이거 빨리 와줘봐. 나 차 기름 없어서 붙어야 돼.
가고 있어.
나무 있겠다. 내 말할게. 내 앞에 나무 있을 것 같은데? 어딘지 몰라 지금.
나무 있어, 나무 있어, 나무 있어. 나 오른쪽 나무 있어.
버려.
아니, 나 없다, 없다, 없다. 있어? 어, 뭐야?
야, 하나 더. 이거 안 돼? 나이스.
대리. 야, 왼쪽 끝으로 감아놨어.
내 앞으로 온다. 내 앞으로, 내 앞으로 온다. 집 박나?
잠깐만.
야, 넘어간다.
박아주면 thank you인데.
다필, 다필, 다필.
마이터 했다.
잘못 다 했다. 나 못해줘 지금.
세웠다, 세웠다. 아.
돌아가야 돼. 넘어갈게. 2번으로 갔지. 티켓 잡아줄게 바로. 돼, 나는 돼. 돌밑에 하나 있어.
지금 살짝 빠진 것 같던데?
돌밑에 하나 있어. 아직 하나는. 못 받은 게, 야, 속도 존나 빠르네. 아, 나 기절했다. 쏘리. 둘 더 있다. 와, 속도 존나 빠르네. 서클이 니 아니다. 나 혼자 천천히 그냥. 못 살려. 아, 야, 나 씨발 나 자기가 느린 줄 알았다. 끝이야 저기. 이쪽에 모이는 거 포탑포탑 정리하면서 하면 돼. 자, 보인다, 보인다 왼쪽에. 레토라디 잡아야겠다.
응, 봤어.
두 명. 제 차인 애들. 멀리 포탑 두 명 다른 거. 바로 왼쪽 나무. 그 왼쪽 사이 나무. 왼쪽 중간 세 개 나무.
오른쪽 바위도 있어.
어, 왼쪽 보이네. 왼쪽 지금. 네, 왼쪽 세 개 나무. 왼쪽. 나이스 끝. 1대4 1대4.
저 다 살리냐 저거?
저기 다 살린 것 같은데. 꼭 있나?
혹은 있어.
저기 끝인 것 같아.
아, 연막이 없어.
하나 더 기절. 화이바 가자. 연막에다. 내가 보기 뒷바위 있는 것 같거든? 금방 세 개 있네. 푸시 가자. 뒷바위 라스트겠다 이거. 어, 엎드려 있다.
잘 가시구요.
나이스! 나이스!
미친 몇 킬 했냐?
잘 가시고요. 16kill.
나 9kill. 아, 보여주네. 아, 역시 나이주.
나무지고요. 아, 뭐야. 하신데 인기 너무 없는데?
온다, 한 팀.
아, 있네.
한 팀, 한 팀.
2층 가능이야? 2층 너 맨 끝으로 가라.
나 2층 1등이야.
저기 작은 문 보이지 지금? 도로 들어갈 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가줘. 나 멀어서 안 돼.
두 팀인데 한 팀은 오고 한 팀 빠진다.
나 내 총에 총 없고.
만두콩뚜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나 총 없다.
아주 나희주 키키키키은 넌 죽었다.
저 먹었어. 에미사 줄게, 일로 와봐. 에미사 줄게, 에미사고.
아.
뿌렸다.
완전 오래 걸린다. 어차피 1층 맨 왼쪽 방. 가자. 1층 중앙.
저기 없는 것 같은데?
거실. 들어가나? 들어가.
대충 봐.
화장실. 폭 가줄게.
뒤로 빠진다, 하나. 뒤로 빠졌다, 2층. 나 빠진다. 야, 22, 12 조심해라. 저병 밑에 내려갔다, 하나.
스카이 간대. 어, 에미사고 반동 못 잡겠다, 야.
먹을 것 같다, 한 명?
먹을 거 없다, 야.
온 거 아니야?
몰라.
먹을 거부터 보자, 이거. 먹을 거랑 왕가 쪽 조심해야겠네. 쟤 좀 황금 고블린인 것 같은데?
야, 앞으로 삼토바이 온다. 삼토바이. 핑핑핑핑 1번으로.
우리 쪽으로?
뭐지? 어, 이걸로 온다. 딱 정면.
확인, 확인.
와, 반동.
필.
반동 씨. 반동 씨.
와, 이게 안 죽어?
나 탄도 없어 이제.
다 뛰어봐, 일단. 나 잡아볼게. 담벼락 엎드렸다. 이번 담벼락. 폭 갔다, 그쪽에. 이번 담벼락에 엎드렸어. 들어가. 기절.
일로와 씨. 총알 줘 씨. 왜 움프야? 그 저기 집에 있다. 그리고 픽투도 하는데 또 움직이더라.
나 탄 좀 맞나? 7탄 얘?
야, 5탄밖에 없어.
7탄 하나도 없네. 23발. 잡으러 가자, 이거.
7탄 60발 줄게. 일로 와봐. 내가 갖고 있었네. 이거 1번 창고도 들어온 것 같던데?
픽트 2번에 섰다. 픽트 서 있는데? 여기 2번에?
어? 그거 제니야.
서 있는 거 그거 아니야? 쟤냐?
제니야 저거. 응.
1번 창고에서 픽트 나와가지고 남쪽 내려오던데? 집에 있는 거 맞지?
몰라. 이거 픽 그 버스 없으면 사람 없는 거야. 차잔에 버스 있네 아직.
살 거냐 이거? 타라.
야, 2층 집에 지금 뚱 2층.
야, 세차장, 세차장, 세차장 1층.
뚱 2층은 피해 쳐놨다.
3명?
오른쪽 밖에 나왔다 하나.
세차장 1층 필.
오른쪽 밖에 나와있다.
나 필이야.
야, 나 존나 세게 맞았다 나. 나도 안 돼 지금.
나 피 감아야 돼. 야, 차
야, 왼쪽 푸시 나온다.
저 나오 잡아줘.
폐차에서.
내 쪽 위로 나오 잡아줘.
응, 잡아줄게.
세상 쪽에 둘 있어.
세차장으로 빠졌다 얘. 약도 없다 나.
전화 뛰온다. 뛰어 올라온다. 집 뒷문. 뛰어 올라올 거야 이거. 2집 1층 하나랑 뒷문에 하나.
아니다. 왕관으로 빠졌어, 왕관으로.
빠졌어. 나 약 없어. 올라온다. 위로 2번.
확인. 기절이고. 왼쪽.
2층 밖으로 오른쪽.
아, 봤어.
1층 1층 그 작은 1층 집. 지금 1번. 지금 2번. 지금 2번이랑 그 왕관집 하나.
뚱땅 3번에 하나.
2번에 하나.
이거 내가 뒷각
뭐야? 2층 집이 있는데? 2층 집에 하나랑.
2층 하나 있어. 2번을 내가 뒷각 잡아주면 잡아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거기 문이 있긴 한데 봐봐봐. 피감. 우측 본다. 나가나 나간다. 나간다. 필. 안에 필이다.
야, 뒤집어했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진짜. 1템 없어 뒤진다 이거 잘못하면.
2층 집 오른쪽 창문에 쳐다본다.
오른쪽 창고 있어.
이쪽 보게 만들면 내가 싸울 수 있거든. 이쪽 보게 만들면. 야, 나 들어간다.
야, 내 쪽 푸시 나온다. 나 내 쪽 푸시 나왔어.
한 발. 두 발. 기절.
나이스.
내 쪽 2층 라스트. 주 라스트인데? 안 보인다. 아, 2층 그대로. 아, 아무것도 못해. 아, 나 빡세. 차 이거 왜 올라.
아, 이 럽샷 났다 이거. 2층에서 째고 있어. 1번.
나왔는데? 엄폐 잡고 있어.
언페이 돼 있어. 큰일 났다 이거.
못 뛰어갈 거야. 이쪽으로 뛰어와?
야, 너 쳐다보고 있어. 아니야. 집에서 너 쳐다본다. 내 쪽 뛰어온다.
얘 할 것 같은데?
죽여줘 제발. 할 수 있어. 밖에 찍는다. 오른쪽에서.
이건
아, 개빡치네.
아무것도 없다.
아, 템이 없냐 하신다 이거. 오.
씨발. 내려 죽일 거랬나?
<laughs> 나 당연히 너 나 3번으로 해서 라이스타 할 줄.
아니, 늦었어. 아니! 아니, 왜?
총.
따라감.
M4네. 어디 갔어? 존나 높네?
여기 가자, 1번 쪽.
내 집. 기절. 바사.
1번, 1번. 아, 탄. 기다려.
앞에 2층에 있다.
도핑 중.
2층, 2층, 2번 2층.
2층 맨 왼쪽. 응. 잡을 수 있겠는데? 뒤에 나오겠다. 안 나오네?
진짜 우리 본다. 너 쳐다보는데? 우리 쪽 방에서?
발사! 까비. 밑에 발 아니야?
밖으로 나갔다.
아, 오른쪽 밑으로 떨어졌다.
기절. 기절, 기절. 지금 탄다 이거. 2층 하나다. 북 2층 기절.
나이스. 발소리 더 안 난다. 1층 없고.
어 뭐야? 왜 뭐야? 대기지 씨발. 어떻게 폭 뜬다 저게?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저 교란 수탄이야.
아이 씨발. 아이 노란 수류탄 싸가지 없게.
<laughs> 신나고 바로 <laughs> 아 뭐야 핵이지 이러고 있네. <laughs> 에헤 너무 재밌고.
축사이.
너 또 면봉 또 어디서 나왔냐?
면목 하나 주웠어.
안돼 안돼, 싸대기 맞을지도 몰라. <laughs>
오케이 섞어라.
아 full squad full squad full squad. 나 오른쪽으로 간다.
나 뒤에다 나. 아, 다 실패했어 판정. 아이씨 내 판정.
손잡이 주소. 응, 다 봤어 다 봤어. 뽑는 거 다 봤어. 삼각반 새거. 왼쪽 집에 써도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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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이번 나무 둘 나무 뒤 둘. 하나인가? 둘이다. 복귀 들어갔다. 오, 나이스. 연막 피우면 살 수 있어. 킬부터 먹어도 되고. 내가 내려갈게 이쪽으로. 아, 하나밖에 안 보인다 일단.
갈게 그냥 내가.
1kill 끝이라는데? 끝났어요?
그냥 1kill만 더, 1kill 더.
너 몇 킬 했어? 나 6kill.
3kill. 1kill 더, 1kill 더.
1kill 더 해야 돼. 1kill 더 해야 돼. 1kill 더 해야 돼. 1kill 더 해야 돼.
앞에 총소리 난다. 바로 길이. 바로 길이. 야, 앞에 있는 거 조심해라. 난 차로 가버릴.
같이 가자. 나 비 감고.
먼저 갑니다요.
아야.
왼쪽이.
왼쪽 각 째줘.
나 피한 거 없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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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갈 때까지 해야지.
아! 깜짝아 씨발. 하나 더 있어! 내 뒤에 돌멩이. 너가 나 쏜 줄 알았다 야.
뭐야?
이번 돌멩이. 이런 씨발. 왼쪽 어, 빵빨. 영히트 영히트. 영히트.
숨 못 쉬었다 나. 나 숨 못 쉬는 중.
됩니다. 오!
너 왜 자꾸 숨 풀리냐? 숨 계속 풀려.
아이고 벅멜님 100개 고맙습니다. 미션프.
INX 판타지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처음에 1000개 미션 고맙습니다.
빠뽀방이.
8발.
이 자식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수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안 죽어버리네.
그걸 부끄러우려 그래. 아.
아이고 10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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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 파파 홀리 쉣.
아이고 꼬이꼬이 형님 100개 미션프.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P5 라니님
아이고 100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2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희도 100개 고맙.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기 형님도 200개.
네.
아이고 라니 형님도 이번 100개 고맙습니다.
나왔다.
이거지 이거지.
달드 다르
아 저기도 킬 많이 했네.
달드 달다 다르.
아이고 큐 형님 누구지? 누가 큐 달라 했어?
거이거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오, 웨어 유출 막았습니다.
라니 형님 달라고 하신 건가?
웨어 유출 막아버리기로.
수고하셨습니다. 믿고 있었다고.
누구야 누구야?
또 100개 고맙습니다.
지규 형님 큐 알겠습니다. 오, 참 고맙습니다.
또 와요. 보러 와주세요 진짜.